안녕하세요 여러분, 썬유샘이에요. 응급상황 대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제 강의가 끝나고 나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출혈, 출혈은 피가 탈출한 것을 말하죠. 우리 몸무게의 반절은 액체예요. 액체 중에 13분의 1은 피죠. 그래서 리터로 하면 4에서 6리터 정도 돼요. 이 중에 2분의 1의 출혈이 생기면 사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염증으로 인해서 대상자가 빨리 죽는 게 아니라 출혈 때문에 빨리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염증이 있는 환자와 출혈이 있는 환자, 누가 더 위급하냐? 출혈이죠. 열이 있는 환자와 출혈이 있는 환자, 당연히 출혈이죠. 이 피라는 것은 우리 몸의 진기예요. 우리 몸의 종합 영양제인 셈이죠. 그래서 이 피가 다량으로 빠져나간 것을 빨리 복구할 방법이 없죠. 병원에 가서 혈액형 검사를 하고 수혈을 받고 수액을 받고 산소를 꽂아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출혈 환자를 발견했다. 어떻게 도와야 되냐? 그렇죠. 일단은 출혈량을 최대한 줄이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먼저 지혈을 하는 게 우선순위죠. 지혈을 하도록 한다. 그래서 깨끗한 거즈를 이용하여 직접 압박을 하도록 한다. 자, 이럴 때 너무 지나치게 꽉 조이지는 않도록 한다. 자, 그러면 4번에 출혈 부위를 압박하면서 출혈 부위를 심장보다 높게 위치하도록 한다. 중력의 역방향으로 놓으라는 거죠. 그래서 다리에서 피가 난다, 하지 거상. 팔에서 피가 난다, 손목, 팔을 올리고, 다리에서 피가 나면 다리를 올리고, 자, 자궁 쪽에서 피가 나면 골반을 올려주도록 한다. 골반 고이. 자, 어느 때만 고개를 앞으로 숙여도 되냐면 코피가 날 때요. 코피가 날 때는 고개를 앞으로 숙여도 된다. 자, 고개를 앞으로 숙이고 콧등을 지압하듯이 눌러주죠. 뒤로 젖히면 잘못해서 피가 기도, 기관지, 폐로 들어갈 수 있으므로 코피가 날 때는 고개를 앞으로 숙이도록 한다. 자, 그래서 이제 약물 및 오남용을 보죠. 자, 오남용이라는 것은 잘못된 방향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을 말해요. 자, 오용이라는 것은 그르칠 오자예요. 그래서 의사의 처방에 따르지 않고 마음대로 사용하는 거죠. 남용이라는 것은 다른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거고요. 중독은 이미 독에 빠진 것을 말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앞에 붙이면 돼요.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뭐 담배 중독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오남용, 만약에 약물로 인해서 사고가 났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3번 대상자가 먹고 남은 물질과 용기를 들고 병원에 가도록 한다. 만약에 구토를 했어요. 그러면 구토물을 가지고 병원에 가도록 한다.
자, 의식이 없는 대상자에게는 억지로 마실 것을 주지 않는다. 그게 약물 중독이건 어떠한 경우에건 의식이 없는 환자에게는 억지로 먹을 것을 주지 않는다. 자, 그래서 의식이 없다는 것은 스스로 삼키고 스스로 뱉지 못하고 그래서 얼마든지 질식사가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의식이 없는 대상자에게는 그 어떤 것도 강제로 먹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안전한 약 사용을 위한 3단계를 볼까요? 자, 대상자들이 안전하게 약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단골 병원과 단골 약국을 정해서 다니는 게 좋겠죠. 그리고 현재 복용 중인 모든 약품에 대해 알려주도록 한다. 정해진 방법에 따라 약을 복용하도록 한다. 자, 그래서 자몽주스와 고혈압약, 고지혈증 약을 함께 먹지 않는다고 했죠. 왜냐하면 흡수율을 감소시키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것은 서양의 기준으로 만든 의학서예요. 우리나라 어르신들은 자몽주스를 마시지 않습니다. 철분제를 먹을 때는 오렌지 주스와 함께 먹도록 한다. 자, 약 복용을 잊었을 때 생각난 즉시 복용하도록 한다. 다음 복용 시간이 더 가까울 때는 다음 복용 시간에 복용하도록 한다. 깜빡했다고 두 봉지를 한 번에 먹어서는 안 된다. 자, 그러면 심장과 폐를 다시 살게 하는 심폐소생술을 보죠. 심장과 폐포를 다시 불러서 살게 하는 기술, 심폐소생술. 심폐소생술, 심장과 폐포를 소생, 다시 살게 하는 기술이다. 그러면 왜 심장과 폐포를 다시 살려야 되느냐? 우리 뇌라는 장기는 스스로 독립된 채로 살 수가 없어요. 아버지인 심장과 작은 아버지인 폐가 도와주어야 살 수 있는 장기예요. 멀리 뚝 떨어져 있죠. 그래서 근본적으로 뇌를 살리기 위해서 심장과 폐를 살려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심폐소생술은 심장이 마비가 왔을 때 인위적으로 공기를 넣어 혈액을 순환시키고 호흡을 돕는 응급처치이다. 심폐소생술은 심장이 마비된 상태에서도 혈액을 순환시켜 뇌의 손상을 최대한 지연시키는 기술이다. 심장이 마비된 상태로부터 회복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준다. 자, 심장과 폐포가 기능을 멈추었을 때 스스로 뇌 스스로 버틸 수 있는 한계는 딱 4에서 6분까지예요. 맥시멈이 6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의식을 언제까지 차려야 되냐면 6분 안으로 깨어나야 돼요. 만약에 그 골든타임을 지나서 깨어나게 된다면 사지는 살릴 수 있지만 명령을 내리는 중앙센터가 영구적으로 손상이 되어서 멀쩡한 사지를 제대로 동작하지 못하는 마비가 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폐와 혈관 내의 심폐 기능이 멈춘 후에 뇌 스스로 버틸 수 있는 한계가 약 6분 정도까지이다. 그래서 이 경우가 지나서 깨어나게 되면 뇌 손상, 영구적인 뇌 손상이 온다. 자, 그러면 이렇게 심장과 폐가 멈춘 환자를 발견했어요. 1번 반응을 확인한다. 1번 반응을 확인한다. 세게 흔들거나 마구 때리지 말고 대상자의 양쪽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면서 괜찮으세요? 라고 질문하면서 반응을 확인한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도움을 요청하도록 한다. 여기 사람이 쓰러졌어요. 도와주세요. 라고 도움을 요청한다. 그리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달라고 요청한다. 자, 그러면 119에 전화하면 전화를 해서 지금 어디에서 환자를 발견했고 몇 명이고 지금 어떤 상황인지 말을 하면 거기에서 지시가 내려오죠. 그 지시를 그대로 수행하면 된다. 세 번째, 가슴을 누르도록 한다. 대상자가 반응이 없으면 호흡이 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바로 가슴 압박을 시작하도록 한다. 자, 그러면 가슴 압박 그림이 보이시죠? 자, 그래서 팔을 수직으로 뻗어서 힘을 실어줘요. 5cm 정도 들어갈 정도로 눌러주죠. 자, 그래서 가슴 압박은 100회에서 120회 사이로 누르고 몇 cm 누르냐? 5cm 누른다. 깊고 강하게 압박을 하도록 한다. 자, 그래서 그 다음에 기도 유지를 하도록 한다. 공기가 지나가는 길이 꺾이지 않도록 공기가 지나가는 길이 최대한 신전이 되도록 확장시켜준다. 어떻게 확장을 시켜주느냐? 그렇죠. 한 손은 이마에 대고 한 손은 턱을 밀죠. 그러면 기도가 꺾이지 않고 기도가 신전이 되는 자세가 되죠. 이 상태가 돼서 손으로 코를 막아요. 우리가 풍선을 불듯이 쓰러진 대상자의 입술을 내 입술로 감싸서 후 하고 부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공기를 준다. 다섯 번째, 그것을 인위적으로 공기를 준다는 것을 인공호흡한다 그래요. 자, 턱을 들어 기도를 확 열어서 개방하고 이마 쪽 손에 엄지손가락과 검지로 대상자의 코를 막도록 한다. 그래서 후 하고 불어서 가슴이 부풀어 오는 것을 확인하도록 한다. 가슴이 잘 부풀어 오르면 내가 준 공기가 잘 들어간 거죠. 자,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이제 구조자가 한 명일 때요. 30번 누르고 두 번 후후한다. 두 명일 때는 이것을 나눠요. 15대 1로 15번 하고 한 번 후한다. 자, 이렇게 해서 5사이클을 반복을 하면 웬만하면 대상자가 깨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심폐소생술이 끝난 환자 회복하는 자세로 놓는 그림.
네 번째 그림이죠. 자, 심폐소생술이 끝난 환자, 구토나 질식을 일어나지 않게 하는 회복 자세로 옳은 그림을 찾아라. 그러면 4번과 같은 그림을 찾으세요. 자, 회복 자세로 만드는 순서 1번 그림을 바라보시고 2번, 3번, 4번 마지막 그림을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반응이 없는 대상자를 발견했어요. 119에 신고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요청한다. 그리고 119 상담원의 말에 따라서 행동하도록 한다. 자, 호흡을 확인하고 가슴 압박을 누르도록 한다. 자, 전기 충격기를 사용할 수도 있죠. 그러면 자동 심장 충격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리가 자동 심장 충격기를 세동기라고 해요. 심실세동. 우리가 심장을 마사지해 주는 것을 세동시킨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자, 그래서 심장 충격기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의 일반적인 단계 1번 전원을 켠다. 전기가 통하는 패드를 붙인다. 리듬을 분석한다. 모두 물러나고 제세동을 시행하도록 한다. 그래서 이렇게 심장 충격기를 가지고 왔어요. 어떤 대상자에게 사용하냐? 심장이 정지된 대상자에게 사용한다. 지체 없이 전원을 켜도록 한다. 자, 패드가 두 장 있어요. 한 장은 오른쪽 빗장뼈 밑에, 또 한 장은 왼쪽 젖꼭지 밑에 붙입니다. 그 왼쪽 젖꼭지 밑에가 심첨이 있는 부위거든요. 그래서 옆에 패드 부착 위치 그림 보세요. 바르게 된 그림을 찾으라 하면 이게 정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붙입니다. 그러면 분석 중이니 물러나라는 음성 메시지가 나와요. 그래서 여기 이 대상자에게서 손을 떼고 지켜봅니다. 그러면 이 기계가 말을 해요. 제세동이 필요하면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라고 말을 하고 본인 스스로 에너지를 충전하죠. 자, 그러면 분석 결과 제세동이 필요합니다 하면은 제세동 버튼이 깜빡여요. 이럴 때 충전이 모두 완료가 되고 나면 이렇게 저리 비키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하고 쇼크 버튼을 누르면 알아서 빵빵빵 쇼크가 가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충전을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보충할 때 한 10초 정도 에너지가 보충되는데 그때도 환자를 가만히 두면 안 되고 그때도 가슴 압박을 하고 있도록 한다. 자, 그러면 그래서 이제 충전이 끝나고 나면 쇼크 버튼을 누르라고 깜빡이죠. 그때는 버튼을 누르고 떨어져 있도록 한다. 자, 우리가 인도주의적인 마음에 의해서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고 차 밑에 깔린 사람 구조해줬어요. 그런데 나중에 너는 의료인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네가 나를 함부로 손대서 내가 전신마비가 왔어. 너 내 인생 물어내 하고 나한테 고소장이 날라오면 나를 처벌한다, 안 한다? 처벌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어디를 가나 선한 사마리안법이 우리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물에 빠진 사람 건져주고 차 밑에 깔린 사람 구해줘도 괜찮습니다. 자, 이것은 인도주의, 인간에 대한 도리를 쫓는 주의, 즉 인간에 대한 기본 마음은 측은지심이죠. 불쌍하다. 왜 그러냐? 살아있는 생명은 언젠가는 반드시 죽어야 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불쌍하기 때문이에요. 적군이든 아군이든 내 편이든 내 편이 아니든 결국에 그도 죽는다. 그래서 윤동주 시인은 이 세상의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 된다고 시에 쓰셨죠. 자, 이처럼 착한 사마리안법이 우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줘도 다치지 않는다. 그 행위가 너가 선한 의도, 그 사람의 목숨을 구하려는 선한 의도였으면 설령 그 결과가 좀 잘못되더라도 처벌하지 않는다는 법이 있는데 그 법을 착한 사마리안법, 선한 사마리안법이라고 해요. 이 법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성서에서 나왔죠. 자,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면서 설법을 하고 다니셨어요. 그러자 온 유다가 들끓게 되었죠. 그래서 유대 율법학자들이 난리가 났어요. 야, 나 걔네 아버지도 알아. 걔네 아버지 그 목수였잖아. 근데 야가 말이야, 지가 하느님 아들이라고 막 설법을 하고 다니면서 온 유대인들을 선동하고 다닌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한 사람이, 아, 그런데 말이야, 그 이야기가 심오하다네. 굉장히 사람의 마음을 홀린다네. 이러는 거죠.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어디 한번 어떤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군중 속에 들어갔죠. 근데 예수님께서 알아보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율법학자들을 알아보셨죠. 그 율법학자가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공부했고, 그 다음에 우리는 선택받아서 이렇게 하느님에 대해서 평생을 공부하고 바쳤는데 너는 무슨 근거로 이렇게 설법을 하고 다니냐. 네가 정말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너 하늘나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해봐. 그러면 내가 한번 들어볼게. 이렇게 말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그랬죠. 그래, 내가 하늘나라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너한테 말해줄게. 잘 들어봐. 자, 유대인이 길거리에서 뒤지게 맞았어. 그래서 버려져 있었는데 길을 가던 사마리안이 그를 발견하고 그를 모텔로 데리고 가서 치료비와 모든 비용을 주고 자신이 누구인지 너 깨어나면 나한테 돈 보내 하고 그런 것도 적지 않고 자기가 가던 길을 떠났다. 자, 이와 같이 내가 선한 일을 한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모르게 한 그와 같은 사마리아인이라면, 그러한 사람이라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유대인만이 하늘나라에 갈 수 있다고 믿었는데, 그래서 율법학자들이 발악을 하게 됐죠. 이런 감히 고귀한 다윗의 후손인 우리를 감히 발뒤꿈치 때만치도 못한 사마리아인과 비교하다니. 그래서 이제 흥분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그날 저녁에 와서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거기에서 나온 이야기가 바로 이 착한 사마리안이에요. 우리 전 세계에서 어떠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오직 인간에 대한 순수한 측은지심 하나로 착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죠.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전 세계 곳곳에 또 우리 주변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세상이 불합리한 것 같으면서도 묘하게 돌아가고, 당장 망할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망하지 않고 목숨을 <laughs> 연장하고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분들 덕분인지도 몰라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는 세상의 아름다운 영의 균형을 그분들이 맞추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직접 돕지는 못하더라도 항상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죠. 자, 그러면 응급 상황에 대한 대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